I thought you bought scissors as well. Yeah. Oh, oh, don't stab me. <laughs> <laughs> oh! Oh, I can tell her.

이렇게. 또... <laughs> <laughs> 여러분, 방금 이케아에서 계산을 마쳤는데요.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많은 것들을 샀습니다 아, 4 0 1 코르네가 <코로나가> 나왔고 여기를 접어가지고 거울이랑 글자를 실었습니다. 오늘은 이케아에 갔다 왔고요 의자 하나밖에 없어요. 의자 하나 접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또 이거 셀수있이 응.

Jeg følte det ikke gikk innpå meg. 피를 희생했을까? 카카오톡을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고 <laughs> 저는 소독약랑 가르고 있고 아넷들은 조립을 <laughs> 하고 있어요. 뜯고 있어요. 무슨 일이야? 오케이. どうだ Sleep. I'm so scared of you doing something stupid again. <laughs> <Whoa. Yeah. laughs> Don't I slide around with like that. <laughs> okay. yeah. Come <laughs> <웃음> <웃음> 이제 책상 테이블 다리를 조립하려고 하는데, 어, 다리가 이렇게 막 많... 내가 이걸 퍼즐을 할 건데 근데 이게 나왔어요. 이게 도대체 어디에 쓰이는 물건이고 <yaşó> 아. 어. 어? 우 just forget it. So everything when you build like IKEA furniture half of it is just being like, "Eh, we don't need that." 되게 웃겨. 1번에 나와있어, 1번에. <laughs> 1번에 이걸 끼워야 된다, 나와있는데. 이걸 안했어. 어, 괜찮네, 근데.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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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했어. 괜찮네 근데. 괜찮네 근데. 괜찮네. 에 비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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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charming. It's a story. <laughs> like why, why are y a r there four holes in your table? <laughs> I guess we're going back to IKEA later. <laughs> yeah. Oh. Oh. <sighs> 이을 얻어갑니다. 이게 다 교훈인가 좀. I so much time. <laughs> okay, okay, never mind. <laughs> I can buy one more. <sighs> you have a oh, You have a sculpt. 이제 네, 조립한 거는 장미가 끝났구요. 다른 거 장본 게 많이 있어요. <laughs> 일단 행거를 조립을 했으니까 목걸이를 샀어요. 음. 8개 묶음. 행거를 바로 구할게지 그리고 굉장히 신기한 게 있거든요. 이게 실리콘. 유리 그거 있잖아요. 유리 뭐라고 그러지? 라고 이거 이렇게 닫았잖아요 매직 따따따따~ <목소리> <목소리> 이게 이게 홀딩이 돼요. 안에 진공상태로 만든 만들... 거다. 아, 지금 불안하긴 한데, <목소리> 이게 엄청난 아이템이죠. 음식 보관용으로 타파를 하는 것습니다오븐 용기, 건조대, 식기 건조대, 식기 건조대. 시기 시기 건조대. 이 이거도 실리콘인데 안에 찜을 할 때도 쓸수 있고 이렇게 야채 씻을 때도 쓸수 있는 접을수 있고 이거를 짜라란 <laughs> 펼수 있어요. 여기 그릇들이요 회색이랑 핑크색이랑 섞어서 구매했고 타이. <laughs> 겨울 되면 추워지니까 이불 안에 덮으려고 담요를 같이 샀고요. 주방용 수건 동시에 그릇을 닦을 수 있는 수건이고 수건이 필요해서 수건을 보라색이랑 회색이랑 섞어서 식탁보 역시 핑크. 숟가락, 포크, 나이프가 들어있는 세트. 이거서는 주방에 걸수 있는 펜거예요. 이거 주방에서 쓸수 있는 휴지, 의류용 돌돌이, 돌돌이. 그리고 이거 세트인데 이 뒤집개랑 집게 그리고 국자 이 세트. 이게 진짜 신박한데 이게 냄비 받침대인데 자석이에요. 그래서 냄비랑 붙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받침대고 제가 냄비도 세트로 샀는데 냄비 세트를 이렇게 <laughs> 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비게아요게비를 어? 붙어요 이렇게. 붙어있어 어머. 어? <laughs> 어? 이거게 이렇게. 이렇게. 이이퍼게 이렇게. 이렇이이이이 I mean if you shake what you <laughs> 아 흔들지 않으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요 정도 괜찮고. 이렇게가 떨어진다는 거. 어 여기는 2.5 l 까지 들어가네요. 4.5까지 들어가는 냄비인 것 같아요. 4 l 짜리 냄비 하나랑 손잡이가 이렇게 돼있는 이거는 1 5 l 짜리 냄비. 1 5리짜리 냄비. 펄펜 프리팬. 팔팬이 세트로돼 있어서 제가 펄펜이 하나가 있지만 하나를 더 샀습니다 뭐다닥 있어 음 아니겠어요 베개가 맞아서 너무 자구려는 너무 탱탱 붙는 거예요 그래서 좀 두께감이 있는 걸로 하나를 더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좀 조금 더 딱딱하고 뭐 제가 한국에서 쓰던 거랑 최대한 비슷한 걸로 그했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게 <웃음> 얼마라고? <laughs> 50만원 Oh. Goodbye scholarship. Goodbye. It goodbye scholarship? one more desk Oh my gosh. It has charm. Um, I mean, you know. I suggested that she should just put a cup <laughs> over them. Or she can just cover them. And I don't table. have cups. <laughs> just buy cups. It's cheaper to <laughs> buy four cups than to buy an entirely new table. <laughs> 어쨌든 어, 이렇게 집이 엄청 더러워졌고 다시 정리를 좀 해야 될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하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